그걸로 잠옷 한 다음에 그, 그대로 오면 안 돼?
얼굴을 가려?
얼굴 가려야 되나? 그냥 물어보는 건데.
보스양, 탱아.
그렇지.
수원입니다, 수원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 아홉 시에 출발했는데 한 시 십오 분에 도착한다.
여기서 면허증만 너가 있었으면 네가 운전해야 됐어. 제일 많이 잔 일.
좀 넘어서 잔 것 같아.
뭐야?
동영상이야.
동영상이야.
아니, 좀 움직여.
얼굴 동그랗게 나와.
엄마 얼굴 동그래.
좀 걱정.
보스 너가 딱 가렸다.
어? 커피 어딨지?
나한테 있어.
마, 매워?
아니, 조금 매워. 와. 김수루와.
김수로왕, 거북이왕 수로. 화났어? 탱아.
오이 냄새 나지?
완전 경주야.
근데 동영상에 핵핵 소리밖에 안 들리겠는데.
개웃겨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웃긴데. 탱아. 왜 이러고 숨 쉬는 거야 근데 얘는?
아빠 뜨거우라고.
네가 찍었어?
아니 대충 찍었는데 진짜 오래.
<laughs> 나 보내봐봐.
엄마 이거 너무 못생겼죠?
선글라스 끼고.
못 찍었는데?
일로 와봐. 한번 찍어봐. 옳지.
가야 돼, 가야 돼.
이번이 제일
아유, 진짜 깜짝 놀란 거지.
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다 왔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
피부 대박. 어, 예쁘다. 어, 너무 예뻐. 어떡해.
못생겼는데?
근데 왜 그래?
와, 수력.
대기업이네?
그럼. 야, 여기는
제대로 좀 씻어.
왜? 채, 채, 채린이 왜?
나는
이거?
아니?
그럼. 개?
응.
개 알레르기 있네. 뭐 보스는 괜찮고 뭐 <laughs> 괜찮아.
뭐, 개 차별해? 개 차별하네.
저건가 봐, 그치?
예, 제가 얘, 얘, 얘 때문에 <laughs> 막 오게 돼가지고 아 여기구나.
보스!
땡이라.
탱아! 탱이 일로와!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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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탱아 일로와.
탱이 일로와!
와, 좋네.
와 너무 좋다.
너무 예쁘다.
어, 너무 예쁘다.
안에 들어가시면 냉장고 옆에 종이 두 장 있는데 거기 이용 설명 다 적혀 있고요.
네.
예.
길을 사용하는 시간만 상의하셔서 카톡 주시면 되세요.
보스 적응하나 봐, 막.
똥, 똥 마려운 거. 여기 똥봉투도 있어.
꿋꿋하게. 꿋꿋하게. <laughs> 보스 귀엽냐, 이렇게 오늘?
집 들여보내도 돼?
원래 퇴실은 빨라, 이 퇴실은. 귀여워.
춥네.
알싸하네. 아, 탱이 왜 이렇게 귀엽지? 되게 잘 논다, 얘. 탱, 탱아! 탱아! 탱아!
여섯 시쯤 먹어야지 뭐. 배고픈데 지금 먹을까?
벌써? 이따 배고파서 안 돼. 이거 기운 없겠다, 근데 진짜. 돼지가, 뭐야.
애들 엄청 잘 노네.
날씨가 날씨가 진짜 좋아. 여기가 달인의 집이에요. 아이스박? 다재다능하시네요. 진짜요? 아빠!
네?
아니! <laughs> 아, 아빠!
네?
<laughs> 아빠!
왜요?
아빠 아닌가?
응.
어? <laughs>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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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. 네, 가자. 아, 어디가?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좋습니다.
운전하면서 힘든 점 없으셨나요?
예, 힘들었는데요.
예.
예, 근데 또 오니까 괜찮네요.
갈 때는 어떻게 하실 예정인가요?
갈 때는 홍채린이가 여기서 한 백오십 킬로미터 가고요.
예.
나머지 백오십 킬로미터 제가 가겠습니다.
삼십 킬로미터가 남아요.
삼십 킬로미터는 저 엄마, 엄마.
오정아 씨가.
네. <laughs> 어때요? 이런 집에 살고 싶으신가요?
네.
네, 홍창수 씨에게 묻겠습니다.
네.
홍창수 씨 맞나요, 본인?
네, 홍창수 씨 맞아요. <laughs> 뒤집어야 되나? 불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?
빡국. 빡국.
뭐 소시지 이게 다야?
응.
이거 하나 두 개 남았어.
소시지 먼저.
너네 거 없다고.
없다고.
<laughs>
얘 일로 와. 저쪽 가. 태나 여기, 여기 좀 봐봐. 일로 와.
뭐야 이게? 너무
나도 해줘.
거의 자는데? 자기 일보 직전인데? 힘들었나 봐. 다. 탱아! 탱아!
아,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케아 건가 봐.
탱아!
이케아 건가 봐. 나 이거 사고 싶었거든.
탱아 빨리 와봐.
뭘 또 찍어요?
오늘의 마무리입니다. 우와.
여기 좀, 좀 정리하고.
아이고, 또 물 조절이 실패했네. 맨날 실패.
우와. 얘는 이 열로 오는 게 더 웃겨. 밥 먹자, 밥.
좋대. 천천히 먹어.
빨리.
수진아, 이거.
바빠, 바빠. 뺏겼어, 뺏겼어.
아.
귀 어딨지, 무슨? 보스양.
자기?
모여봐. 다 모여봐, 다.
다인이가 일로 와.
다 모여.
뜨거운데?
웬일이야, 왜, 왜 다 모여줘?
빨리 빨리 와.
갑자기?
자, 벌써 벌써.
보스는 앉아. 탱이 앉아, 탱이 앉아.
됐어, 됐어.
탱이 앉아. 탱이 앉아.
앉아, 앉아.
다 앉아, 다 앉아.
탱이 앉아.
동영상이야? 그냥 하면 돼.